포이멘 칼럼. 교회의 분열이 왜 생겼나?
역사적으로 교회의 분열이 일어난 원인을 찾아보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의사가 환자를 치료할 때 먼저 정확하게 진단하는 것이 중요하고 다음에 거기에 따라 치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현재 기독교 상황을 보면 교회가 4분 5열로 분열되어서 간증을 잃어버린 지 오래되었습니다. 그러나 현실적으로 하나를 회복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계시록 2장 3장에서 아시아 7교회가 나오는데 그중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교회는 이미 지나갔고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피아, 라오디게아 교회들은 주님 오실 때까지 계속될 것입니다. 바울은 로마서 15장 4절에서 구약에 기록된 것들은 모두 우리에게 교훈을 주기 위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신약에서 교회 분열의 원인을 찾기보다 그림자인 구약에 먼저 찾아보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솔로몬의 죄. 솔로몬의 죄는 열왕기상 11장 9절에서 볼 수 있는데 여호와는 솔로몬에게 진노하셨다. 왜냐하면 그의 마음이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에게서 돌아섰기 때문이다. 그분께서 그에게 두 번이나 나타나셨고 다른 신을 따라가지 말라고 하셨지만 그는 여호와께서 하신 명령을 지키지 않았다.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너에게 명령한 나의 계명과 나의 율례를 지키지 않았으니 내가 반드시 너에게서 왕국을 찢어내어 너희 신하에게 줄 것이다. 이 말씀은 매우 엄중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말씀대로 솔로몬이 죽고 나자 여로보암에게 북이스라엘 10개의 지파를 찢어주었습니다. 이때부터 남과 북으로 분열된 것입니다. 솔로몬은 지혜의 왕이었지만 정욕으로 인하여 이방인 부인들의 말을 듣고 산당들을 지었으며 다른 신을 따랐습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의 죄에 대해서 엄중한 심판을 내리셨습니다. 솔로몬의 죄 때문에 멀쩡한 나라가 둘로 갈라졌습니다. 결국 북이스라엘은 BC 721년에 아시리아에게 멸망당했고 남유다는 BC 606년에 바벨론에게 멸망당하여 70년간 포로가 되었습니다. 여로보암의 죄. 여로보암의 죄는 분열을 일으킨 것입니다. 여로보암은 두 금송아지를 만들어 각각 베델과 단에 두었습니다.
백성들이 예루살렘으로 하나님을 경배하러 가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 두 금송아지를 만들어 각각 베델과 단에 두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백성이 1년에 세 차례 예루살렘에 함께 모일 것을 정하셨습니다. 여로보암은 열 지파가 만약 예루살렘으로 하나님을 경배하러 간다면 그들의 마음이 돌아설까봐 두려워했습니다. 그러므로 그는 두 곳에 경배 중심지를 세우고서 예루살렘으로 여행하는 것은 편리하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편리하다는 핑계는 오늘날 교파들을 정당화하는 데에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여로보암의 변절은 하나님께서 하나를 지키기 위해 거룩한 땅에 유일한 경배 중심지를 두도록 정하신 규례를 깨뜨렸습니다. 이것은 커다란 죄가 되어 백성으로 하여금 우상들을 숭배하게 했습니다. 여로보암은 산당들을 짓고 보통 백성으로 제사장을 삼았습니다. 여로보암은 산당들을 짓고 레위지파 사람이 아닌 백성으로 제사장을 삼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레위지파가 제사장이 되도록 정하셨지만 여로보암은 보통 사람을 제사장으로 삼았습니다. 여로보암은 자기 마음대로 정한 달, 곧 8월 15일을 절기로 정하여 유다의 절기와 비슷하게 했습니다. 그는 백성들에게 절기를 지키러 예루살렘에 갈 필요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여로보암은 베델에서 제단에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는 제단에 올라가 자신이 만든 송아지에게 제사를 드렸습니다. 산당의 제사장을 베델에 세웠습니다. 변절한 여로보암은 절기를 정하고 제단에 올라가 제사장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단에 올라가 분향했습니다. 이상 여로보암의 변절에 관한 5가지 항목은 오늘날 기독교의 변절의 예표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 죄의 결과, 우상 숭배는 하나님을 몹시 화나게 만들었습니다. 하나님은 항상 하나를 원했지만 사탄 하나를 깨고 분열시키고 있습니다. 여로보암은 사탄에게 이용되어 엄청난 죄를 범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로보암의 죄에 대하여 20번이나 언급했습니다. 그의 죄 때문에 여로보암의 집은 지면에서 끊어져 파멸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여로보암의 집이 완전히 사라질 때까지 마치 똥을 치워버리듯 그 집을 치워버리겠다고 강하게 말씀하셨고 그대로 하셨습니다. 변절의 결과가 이렇게 비참하고 무서운 것입니다. 변절로 인해 그의 온 집안이 파멸했을 뿐 아니라 남유다는 바벨론으로 70년간 포로로 잡혀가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여로보암의 변절은 오늘날의 기독교에 대한 예표입니다. 기독교 안에 있는 분열들은 이기심과 야심에서 비롯됩니다.
이들은 자신의 이기적인 욕망을 만족시킬 왕국을 갖고자 하는 야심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정한 원칙을 무시하고 자기 마음대로 행동했습니다. 타락한 기독교는 니골라당의 가르침을 따라 성직자 평신도 계급제도를 만들었습니다. 계시록 2장 6절에서 에베소 교회에게 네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데 나도 미워한다고 하셨습니다. 니골라당의 행위가 반복될 때 가르침이 되는데 버가모 교회 안에는 성직자 계급제도인 니골라당의 가르침이 자리 잡았던 것입니다. 우리는 니골라당의 가르침을 따르지 말고 성직자 평신도 계급제도를 미워하고 버려야 합니다. 니골라당의 가르침은 몸의 지체들의 기능을 마비시킵니다. 신약에 와서 주님은 모든 거듭난 믿는 이들이 왕이요 제사장들이라고 하셨습니다. 기독교의 변절. 변절은 하나님을 따르는 올바른 교회에서 빗나간 것을 의미합니다. 비록 로마 카톨릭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이 명목상 하나님께 경배한다고 할지라도 그들은 사실 우상에게 경배하고 있습니다. 로마 카톨릭 교회는 여로보암이 우상들을 세우면서 이스라엘이여 여러분의 신들을 보십시오라고 말했을 때 하였던 것과 똑같은 일을 하고 있습니다. 여로보암은 마치 이것이 여러분이 경배해야 할 하나님입니다라고 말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실제로 그것은 하나님이 아니라 금송아지였습니다. 그러므로 변절은 거짓되고 마귀적인 방식으로 하나님께 경배하는 것입니다. 오늘날의 기독교는 변절로 가득합니다. 변절이 만연해 있습니다. 하나님께 경배하고 있다고 주장하는 많은 사람이 사실상 우상들에 경배하고 있습니다. 여로보암의 변절에 관한 위의 5가지 항목은 오늘날의 기독교에 대한 예표로 볼 수 있습니다. 열왕기상 12장 26절부터 30절까지에 나타난 원칙에 의하면 많은 기독교 단체에는 사람을 매혹하고 붙들기 위해 세워진 우상들이 있습니다. 이런 우상들은 사람들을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게 합니다. 시나이 산에서의 아론의 금송아지를 본받아 여로보암은 두 개의 금송아지를 만들고 백성에게 그 금송아지들이 그들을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낸 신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우상들은 사람들을 그 단체들을 이끌어들인 다음 그 단체들 안에 붙들어 놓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분의 경륜 안에서 의도하신 것은 그분의 모든 백성이 직접 그분을 섬기는 제사장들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출애굽기 19장 6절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자손들을 제사장 나라가 되도록 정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이 모두 제사장이 되기를 원하셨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32장의 금송아지 사건으로 인하여 11지파는 실격이 되어 제사장 직분을 잃어버렸고 하나님께 신실했던 레위 지파만 온 이스라엘 민족을 대신하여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들로 선택되었습니다. 이들은 유대교 안에서 강력한 중간 계급이 되었습니다. 성직자 평신도 계급. 신약에서 하나님은 그분의 경륜에 따라 원래의 의도로 돌아오셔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믿는 이를 제사장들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초대교회의 끝 무렵에 심지어 1세기에 니골라당이 중간 계급으로 들어와 하나님의 경륜을 손상했습니다. 중간 계급은 하나님의 경륜 안에서 보편적인 제사장 직분을 파괴하기 때문에 주님은 그것을 미워하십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민족들이 그들의 신들을 섬겼던 장소들을 헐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비록 예루살렘의 성전이 세워졌지만 결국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헐어버렸던 그것들이 다시 들어왔습니다. 산당들과 무성한 나무들과 기념 기둥들과 아세라상들과 우상의 이름들이 다시 나타났습니다. 사실 하나님의 갈망을 따라서 하나라는 터 위에 성전을 건축했던 바로 그 솔로몬이 앞장서서 또다시 산당들을 세웠습니다. 솔로몬은 모세가 백성에게 헐어버리라고 명령했던 바로 그 산당들을 다시 세웠습니다. 이 산당들은 음행 및 우상 숭배와 관련이 있었습니다. 솔로몬이 산당들을 세운 것은 자신의 모든 이방인 아내를 위한 것이었습니다. 솔로몬과 여로보암의 통치 아래서 산당들이 세워진 것에 관한 기록은 오늘날 우리에게 영적인 교훈을 주기 위한 것입니다. 진정한 하나. 기독교가 상실했던 하나가 회복된 것에 대하여 주님께 감사합니다. 진정한 하나는 모든 긍정적인 것들을 포함합니다. 반대로 분열은 모든 부정적인 것들을 포함합니다. 하나라는 유일한 터가 여기에 있고 모든 영적인 풍성이 이 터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라는 터 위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투명하게 열립니다. 이것은 전적으로 하나라는 터 위에 내려진 주님의 축복 때문입니다. 하나라는 터의 회복이 있는 그곳에 주님의 증거가 있습니다. 구약에서 하나님의 백성이 예루살렘에 돌아왔을 때 하나님의 증거와 관계되는 모든 것, 곧 제단과 제물들과 성전과 명절과 풍성한 누림이 돌아왔습니다. 바벨론에서는 경건한 것들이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비록 돌아온 하나님의 백성에게 여러 가지 약하고 부족한 점이 있었지만 주님의 증거가 바빌론에 있는 사람들이 아닌 귀환한 백성들과 함께 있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거룩함이나 승리나 영성은 이스라엘 자손이 노력을 기울인 결과가 아니었습니다. 이러한 미덕들은 그들이 단지 성전과 지성소와 언약궤에 대해 바른 위치에 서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것이 되었습니다. 그들이 하나 안에 머물 때에는 거룩해지거나 승리하거나 영적이 되기 위해 노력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거룩하고 영적이고 승리하려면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해 올바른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 안에 있을 때 생명 안에 있고 모든 긍정적인 속성들과 미덕들을 누립니다. 그뿐 아니라 우리의 영적인 상태는 점점 향상될 것입니다. 그러나 분열적인 생각을 받아들이기만 해도 또 다시 악이 들어오는 길이 열리고 축복을 잃게 될 것입니다. 교회의 터의 중요성. 하나님의 원수인 사탄은 교회의 터라는 이 문제를 싫어합니다. 교회의 터라는 문제는 여러 세기 동안 주님의 백성들에게 가려져 있었습니다. 교회의 터는 하나를 지키고 유지하는 핵심입니다. 교회의 터를 떠나서는 교회가 존재할 길이 없습니다. 교회의 터를 소홀히 여기는 기독교에는 교회의 질시적인 표현이 없습니다. 따라서 교회의 터가 지극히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교회의 터의 중요성을 분명히 깨달은 것은 워치만니 형제님이 정상적인 그리스도인의 교회 생활에 수록된 메시지들을 전한 1937년 이후였습니다. 지금은 주님의 긍휼로 말미암아 이 문제가 우리에게 수정처럼 분명해졌습니다. 교회의 터에 관한 문제는 분열이라는 심각한 문제를 폭로합니다. 우리는 교회의 터를 대할 때마다 분열의 문제에 직면할 것을 준비해야 합니다. 우리 모두가 아는 바와 같이 오늘날 기독교 안에는 1500개의 분파가 있습니다. 이들 분파들이 생겨난 것은 교회의 내용이나 증거를 무시해서 아니라 교회의 터를 무시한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교회의 터는 교회의 하나입니다. 우리에게 하나가 있을 때 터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진정한 하나를 잃는다면 또한 터를 잃게 됩니다. 그러므로 교회의 터에 대해 말할 때 우리는 교회의 하나를 보아야 합니다. 이 하나야말로 성경에 있는 위대한 진리입니다. 성경에는 초대교회는 한 도시 한 교회로 이름이 지어져 있습니다. 그 이외에는 다른 이름이 없습니다. 아멘.